이제 점심시간 너무 행복해요.
점심시간이에요. <laughs>
아, 많이 배고파요.
응.
<laughs> 갑시다.
가게요.
제일 좋은 곳. 난 한식이 너무 좋아해요.
한식이?
네.
아, 여기는 지붕만 봐도 맛있겠다.
아, 끝났네.
여기 지붕만 봐도 맛집이에요.
끝났어요.
예.
한정식. 아, 감사합니다. 어, 한식 두 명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이제 마스크도 벗어야겠다.
네.
밥 먹으면서.
드디어.
어우, 시원해.
<laughs> 우리가 일 안 하면 막걸리 마실 수 있는데 일해야 돼요. 그래서 물만 마셔요. <laughs>
한국인이다. 와.
막걸리 먹게. 다 오면 이제 또.
그래요. 운전 안 하면. <laughs> 반찬이 많나요?
어, 밥 나왔네? 어.
Yes. 좋아요. 오케이.
자꾸 생각나 네가 나 이상해.
진짜 반찬이 너무 많아요.
Oh my god, 이게 웬일이야?
아, 어떻게 할 거야?
sweet한 목소리에 녹아내려 톡 쏘는 반전의 중독.
낙지도 있고 불고기 불고기.
낙지.
이거는 고추장 불고기. 제 제일 좋아하는 거. 전도 있고. 맛있겠다.
와.
<laughs> 이거는 기사님한테 보통이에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야. <laughs> 나도 잘 못 먹어.
집에서는 그렇게 반찬이 없어요?
<laughs> 그럼.
<laughs> 이거 진짜 전라도
전라도 음식이야, 이것이.
최고예요.
음.
진짜요.
음식 다 한번 먹어봐야 돼. 한 가지 한 가지 다 여러 가지.
알겠습니다. 하나도 하나도 <laughs> 하나씩 하나씩.
음. 하나씩 하나씩 먹어보고, 굴비도 한번 먹어봐. 굴비 맛있어. 이거 먹어봐. 매실장아찌, 매실장아찌.
아유, 엄청 살뜰히 챙겨주시네.
어, 또 먹어봐.
진짜 그 무슨 아버지처럼
순창 된장찌개.
아, 진짜요.
이렇게 예, 딸 대하듯이 해주시네.
오케이.
불고기? 나도 불고기 한번 먹어볼까?
불고기. 난 불고기 제일 좋아해요.
뭔가 다를 것 같아. 순창 고추장에 고추장 불고기는.
순창 고추장 불고기 진짜 최고야. 난 진짜. 진짜 제가 순창 고추장 불고기 제일 좋아해요. 프랑스 순창인의 어, 소울푸드예요.
소울 푸드.
소울.
<laughs>
음, 낙지도 한번 먹어봐.
음.
순창 낙지 해가지고.
낙지?
음, 음.
낙지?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예술이죠.
아, 아우 매콤하겠다.
이것도 고추장으로 맛을 내서 기가 막힐 거예요, 아마.
음, 베이스는 고추장이니까.
아, 눈, 눈이 왜
진짜 맛있어.
눈이 저렇게까지 커질 수 있을까?
이렇게 커져요? 눈이 너무 커진 거 아니에요?
음. 음. 전도 맛있어.
난 다 먹었어.
다 먹었어요? Je me baladais sur l'avenue, le cœur ouvert à l'inconnu. J'avais envie de dire bonjour à n'importe qui, n'importe qui, et ce fut toi, et je te dis n'importe quoi.
N'importe qui, ce fut toi, je te dis n'importe quoi, il suffisait de
Il suffisait de te parler pour croiser.
아, 왠지 레아는 이름 중에 판소리 할 줄 알았는데 샹송을 부르시네요.
어, 그래도 샹송을.
샹송을
어, 반갑네요. 아는 노래 나오네.
Champs-Élysées, au soleil, sous la pluie, à midi ou à minuit, il y a tout ce que vous
음. 오케이. 제가 오늘 그 유튜브 촬영이 있었어요. 그래서 보통 유명한 관광지는 홍보할 거예요. 근데 요즘에 그냥 역사하는 곳이 홍보도 돼요.
아, 역사를 홍보하러?
향가 터널. 네.
향가 터널.
향가 터널이요?
터널?
순창으로 사실은 아름다운 관광지 있는데 역사 공부하시면 한 번에 꼭 와야 돼요. 여기서는 슬프한 스토리가 네, 몇 개 있어요. 여기서 옛날에 일제 강점기 때 일본 사람들은 여기서 오면서 전라도 살 훔쳐 싶었어요. 그래서 순창 주민들은 강제 동원에 만든 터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아유,
슬픈 역사가 있는.
많은 분들이 여기서 또 희생을 당하셨었겠네요.
안에서 한번 갈 거예요. 그래서 보통 터널에 가면 아마 오 분 정도 걸을 수 있어요. 조금 길어요.
옛날에 그렇게 길 터널 만들면 얼마나 힘들었겠다. 진짜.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주민들이 그렇게 열심히 터널 만들었을 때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공사하는 거 볼 수 있어요. 네. 이쪽으로도. 그리고 주민들이 일본 사람 때문에 많이 무서웠어요. 한국에 오면 그냥 외국인들이 보통 두면 재밌게 놀자. 근데 저 생각에는 한국 문화, 한국 역사 공부해야 돼요. 보통 사람들이 섬진강 때문에 많이 와요. 근데 연가에서는 연가 터널도 있습니다.
아, 저런 건 진짜 알아야겠다.
어, 근데 이런 슬픈 역사가 있는 것도 레아 덕분에 오늘 알게 된 거예요.
몰랐다는 게 좀 맞아요. 좀 반성이 되네요. 이거를 프랑스인에게 이 역사를 듣다니 참.
음, 몰랐어.
슬픈데
그래요. 우리가 어디 여행을 가면 화려한 곳, 맛있는 것 이런 것만 찾는데 이런 데도 의무적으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오늘 식사 먹어야지. 음, 좀 맛있는 파스타 만들게요. 좀.
오, 어, 칼질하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은데.
어, 어, 슬퍼. 어, 어, 슬퍼.
어, 피곤해.
양파, 양파.
양파.
아, 아, 난 피곤한 줄 알았더니.
<laughs> 아우. 아. 아, 너무 세다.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저러니 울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저러서 계속 운다니까요. 아이, 어떻게 또, 또, 안 돼요.
아, 또.
안 돼, 안 돼, 안 돼. 악순환이에요, 그거.
진짜 악순환이다. 본인도 웃으시네. 긍정적이시네. <laughs> 긍정적이셔.
어, 어 진짜 세다. 어, 오케이. 할 수 있어.
오.
고추장?
고추장?
고추장을 넣어요?
엥?
우리 순창 고추장. 이렇게 할 거야.
오! 오, 완전 퓨전인데요?
H O T B A P A S T 핫빈 베스트 고추장은 핫빈 베스트. 열무김치에 고추장 넣고 밥 비비면 맛 좋은 고추장. H O T B A P A S T 핫빈 베스트 고추장은 핫빈 베스트.
이건 또, 아, 술을 또.
복분자. 전통주를 좋아하네. 아까 막걸리도.
어.
오, 좋은데?
아, 너무 레아랑 잘 어울리는 식단이다.
그렇죠.
조합이 좋을 것 같아요.
고향의 맛에 고추장을 첨가를 해서.
오케이. 맛있겠다. 퓨전 푸드 고추장 파스타.
음, 조금 매워.
매운데 복, 복분자.
복분자.
아, 복분자 최고. Oh my God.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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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제가 한국 역사에 심취해서 지난 몇 년간 한국 역사에 관련한 책들도 많이 읽었고.
뭐 보는 거예요, 이거?
뭐요? 부여, 고구려.
아니, 난 노트북 켜시길래 뭐 드라마나 이런 거 보시는 줄 알았는데.
삼한, 삼한, 그리고 옥조.
아, 거기. 오, 파비앙.
어, 파비앙이다!
맞아. 옛날에 경주.
진주, 전주, 진주, 전주.
파비앙 덕분에 프랑스어 그리고 한국어로 다 둘 다 배울 수 있어요.
아.
네, 그래서 가끔 유튜브 비디오 보고 있어요.
와. 와, 반갑다.
어.
아니, 파비앙도 어서와 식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와, 이렇게 보니까 또 새롭네.
Oh my God.
Les pieds sur la terre coréenne ne sont pas les humains, mais bien les dinosaures. 전남 보성군에서 공룡의 뼈가 발견되었고 일억만 년 전에 화성시에서 초식.
음, 음, 멋있어? 행복해요.
그냥 하루 종일이 온통 다 그냥 한국 사랑으로 채워져 있는 느낌이에요.
음, 음. 고조선, 오케이, 고조선. 슉슉슉. 계속해서 그냥 한국에서 살고 싶어요. 계속해서 한국어 공부하면 관광 홍보하고 싶고 책을 쓰고 싶어요. 어, 가이드북을, 여행 가이드북. 순창만 아니라 전라북도, 전라남도 둘 다. 그래서 영어로 가이드북을 쓰고 싶어요.
좋아요, 좋아요.
젊은 사람들은 가이드북 안 보잖아요.
음.
그러니까 유튜브를 하면서 이미 가이드북 쓰고 있다고 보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네. 영상물이 계속
젊은 친구들이
예.
있으니까.
다, 다 그런 연상이니까 대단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All I hear is raindrops falling on the rooftop.
섬진강 바로 옆에 특별한 자전거 길이 있어요. 그래서 자전거 좋아하시면 순창에서 광양 바다까지 갈 수 있어요.
불고기? 나도 불고기 한번 먹어볼까?
불고기. 난 불고기 제일 좋아해요. 그리고 옛날에 조선시대 사진도 볼 수 있어요.
There ain't no way And today I'm officially missing you.
모두의 즐거움 MBC everyone.